미달러 약세 현상이 진행되니까 이 고점대가 낮아진 거고, 저점대가 높아지는 것은 미달러 강세 현상이 진행되기 때문에 저점이 높아진 거죠. 첫 번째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것은 왜 미달러 선물의 이 파란색 선 미달러 약세 현상이 왜 발생된 것일까? 여기가 이제 2022년 3분기였었죠. 2021년 5월서부터 2022년 9월까지 돈의 가치가 강세였었고, 여기다가 2022년 3월서부터 미국의 중앙은행이 고물가를 때려잡겠다고 매우 격하게 기준금리를 인상하고 있었죠. 즉 기업들의 부채 부담이 증가되게 돼요. 연체율이 2022년 3분기에 급등하게 돼요. 그러자 미국의 중앙은행은 고물가 때문에 금리를 내릴 수는 없으니 2022년 9월 말서부터 이 달러를 약세로 이제 만들었어요. 이렇게 되자 연체율이 하향 안정화되는 현상을 확인할 수가 있죠. 밑에 선, 이거는 이제 미달러 강세니까 저점이 높아진 건데 왜 이러한 현상이 발생된 것일까? 물건 가격이 하락해요. 기업들은 이전과 똑같은 물량을 요번에 팔았는데 벌게 되는 돈, 판매량, 매출액이 이전보다 감소하게 되는 현상이 벌어지게 돼요. 미달러 선물 가격이 저점대가 높아지는 미달러 강세 현상이 진행된 이유 중 가장 큰 부분 중에 하나는 물가가 하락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미달러 선물 고점대가 낮아진 것은 기업 대출 연체율로 연준이 미달러 약세를 유도했기 때문이다.